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모두 저를 향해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우리는 사순시기 처음부터 참회와 사랑의 실천으로 마음을 준비하였고, 오늘은 교회와 함께 주님의 파스카 신비의 시작을 알리고자 여기 모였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는 수난과 부활의 신비를 완성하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다하고 열성을 다하여 주님의 입성을 기념하고 은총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며 주님의 부활과 그 생명에 동참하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이 나뭇가지에 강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그리스도를 임금으로 받들어 모시고 환호하는 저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모두들 나뭇가지를 이렇게 들고 계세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 곧 올리브산 근처 벳파게와 베타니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며 말씀하셨다. 너희 맞은 쪽 동네로 가거라. 그곳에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매여 있는 것을 곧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풀어 끌고 오너라. 누가 너희에게 왜 그러는 거요 하거든 주님께서 필요하셔서 그러는데 곧 이리로 돌려보내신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그들이 가서 보니 과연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바깥 길 쪽으로 난 문 곁에 매어 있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것을 푸는데 거기에 서 있던 이들 가운데 몇 사람이 왜 그 어린 나귀를 푸는 거요 하고 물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말하였더니 그들이 막지 않았다. 제자들은 그 어린 나귀를 예수님께 끌고 와서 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얹어 놓았다. 예수님께서 그 위에 올라앉으시자 많은 이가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 깔았다. 또 어떤 이들은 들에서 잎이 많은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깔았다. 그리고는 앞서가는 이들과 뒤따라가는 이들이 외쳤다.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는 복되시어라. 지극히 높은 곳에 호산나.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해마다 우리가 성지주일 되면은 예루살렘 입성하신 예수님의 그 사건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것을 기념합니다. 성지가지를 들고, 특히 우리 문화권에서는 이제 측백나무로 이렇게 성지가지를 만듭니다만은 다른 유럽 쪽의 나라를 보면 올리브나무가 이거보다 조금 더 못났어요. 이렇게 올리브나무나 이 빨마나무, 지금 우리가 소철이라고 이렇게 하는 이 빨마나무들 크게 이렇게 만들거나 또 플라스틱 같은 거를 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가지고 다들 이렇게 들고서 행렬을 합니다. 이제 그 행렬을 하는 의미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예루살렘 입성하신 예수님의 그 수난 마지막 정점에서의 사건을 기념하기 위함인데, 조금 더 그 내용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예수님께서 굉장히 섬세하게 준비하셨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가면은 내가 어떤 대접을 받는다는 거 빤히 알면서 그야말로 몸에 화약을 짊어지고 불 속에 뛰어드는 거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 자신이 얼마나 잘 준비했는지 제자들을 보내면서 저기 가면은 아무도 타지 않은 어린 나귀가 매어 있을 것이다. 끌고 오너라. 그러면은 사람들이 뭐라 그럴 텐데 그러면은 내가 쓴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라. 우리 생각하건대, 주님께서 그거 내다보시고 그렇게 제자들로 하여금 대응하게끔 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조금 더 한번 생각해 보면요, 미리 나귀 주인에게 벌써 다 말씀을 해 놓으신 거겠죠. 내가 제자들을 이렇게 보낼 텐데 제자들이 가서 그 나귀를 가져올 겁니다. 그때 당신께서 나한테 나귀를 이렇게 잠시 빌려줄 수 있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그럼 내가 제자들한테 얘기를 해놓을 테니 그때 이렇게 내주십시오. 예, 굉장히 준비를 하셨어요. 미리 다 얘기를 해놓고 성목요일날 저녁에 최후의 만찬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죠. 거리를 들어가면은 웬 남자가 물동이 빈 항아리를 들고 갈 터인데 그 뒤를 쫓아라. 그러면은 다락방에다가 저녁 만찬을 다 준비해 놓은 방으로 안내할 것이다.
그러면은 이들이 올라가가지고 또 나머지 준비를 다 하고 나가지고 이게 돌아와서 이제 들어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섬세하게 다 준비된 당신 자신의 마지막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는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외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이렇게 주도 면밀하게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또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진정한 의미로 이렇게 호산나 다윗의 후손하고 외쳤던 사람들이 며칠 뒤에 돌변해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예수님을 그렇게 돌아서서 그렇게 성토하고 그분을 결국은 그야말로 인간이 하느님을 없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작정을 하고 휘두른 몽둥이에 그대로 당신 자신을 내어 맡기십니다. 우리에게는 또 다른 의미예요. 우리는 진정한 의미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구세주를 환영하면서 그 예루살렘의 입성 기념을 우리가 오늘 재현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신앙의 이름으로 함께 동참하면서 우리가 오늘 바깥에 행렬을 못하더라도 안에서 교구의 모든 본당 가운데서 주교단 본당에게만 이렇게 허락이 됐어요. 그래도 성대한 입장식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입장식 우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님께서 고난 통로를 행렬하시는 동안 모두 성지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